샬롬 꿈마을엘림교회 유년부, 오늘은 11월 25일 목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오늘 큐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 말씀 앞으로 나왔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더욱더 지혜와 힘과 용기를 더해 주셔서 저희가 오늘 하루도 주님 말씀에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길 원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 큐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하나님이 땅을 주셨어요. 사사기 11장의 말씀이고요. 읽고 발견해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읽기 그림을 맞춰가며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자, 오늘은 그림이 땅, 300, 그리고 죄, 이 세 가지가 있어요. 땅, 300, 죄, 땅, 300, 죄. 자, 이거를 그림을 넣어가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이스라엘은 아르논 강에서 얍복 강까지 이르고 광야 쪽으로는 요단 강에 이르는 아모리 사람들의 모든 땅을 차지하였소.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아모리 사람들을 쫓아내신 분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셨소. 그런데도 당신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 땅에서 쫓아낼 수 있다고 생각하시오? 이스라엘 사람들은 헤스본과 아로엘과 그 주변 마을들과 아르논 강 주변의 모든 성에서 300년 동안 살아왔소. 그동안 당신은 왜 그 땅을 도로 찾아가지 못했소? 나는 당신에게 죄를 지은 것이 없소. 그러나 당신은 전쟁을 일으켜서 나에게 죄를 짓고 있소. 심판자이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암몬 사람들 중 어느 쪽이 옳은지를 가려주실 것이오. 그러나 암몬 왕은 입다가 한 말을 무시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 입다라는 사사가 등장하고 암몬 왕이 등장하게 됩니다. 자, 이번 우리 두 번 읽기를 한번 해볼게요. 두 번 읽기는 암몬 왕에 동그라미를 해주고 이 암몬 왕이 한 행동의 위치를 우리가 그어볼게요. 먼저 암몬 왕을 찾아봐야겠죠.
자, 마지막 절 28절에 그러나 암몬왕은 동그라미 주고 입다가 한 말을 무시했습니다. 자, 암몬왕이 한 행동은 입다를 무시하는 행동이었어요. 무시를 했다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우리 함께 세 번 읽기 해볼게요. 아래 문장이 들어간 절을 찾아서 큰 소리로 읽고 빈칸을 채워보세요. 나는 당신에게 죄를 지은 것이 없소. 그러나 당신은 전쟁을 일으켜서 나에게 죄를 짓고 있소. 심판자이신, 자, 심판자이신, 이거 빈칸을 채워줄게요. 심판자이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암몬 사람들 중 어느 쪽이 옳은지를 가려 주실 것이요. 가려. 자, 어떤 말씀의 내용인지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암몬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는 길르앗 땅이 원래 자기네 땅이니 돌려달라며 싸움을 걸었어요. 입다는 암몬왕이 잘못 알고 있다고 알려주었어요. 이스라엘은 아모리 사람과 싸워서 길르앗 땅을 차지했어요. 그 땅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주신 땅이에요. 지난 300년 동안 가만히 있다가 이제 와서 땅을 돌려달라고 하는 건 말이 안 돼요. 입다가 잘 설명했지만 암몬 왕은 그 말을 들은 채 만채 했어요. 자, 오늘 말씀은 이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게 되면서 그 땅에 살고 있는 백성들, 원래 살고 있던 그 원주민들 있죠. 그들과 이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과 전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겨서 이제 그 땅에 살게 되었어요. 이제 그런데 이 시간이 흐르니까 이 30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이 암몬 왕은 그 땅이 원래 자기네 조상들이 살았던 땅이고 자기들 땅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입다 입장에서는 이미 하나님께서 그 땅을 전쟁을 통해서 우리 자기들에게 주신 땅이라고 알고 있고 그동안 그렇게 300년 동안 살았는데 갑자기 나가라고 하고 갑자기 땅을 돌려달라 이야기를 하니까 사사 입다 입장에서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이제 입다가 설명을 했어요. 그 땅은 우리가 300년 전에 이미 정복 전쟁을 통해서 우리가 전쟁을 통해서 당당하게 얻은 땅이다. 그리고 300년 동안 살았는데 왜 그동안은 달라고 하지 않고 그동안은 얻으려고 하지 않고서는 왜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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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고 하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더니 이 암몬왕은 입다를 무시했던 거죠. 자, 그런 내용이었고 우리가 함께 다시 한번 본문 말씀을 묵상을 해보고 기도하고 실천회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묵상한 친구들은 기도하고 실천해요를 써볼게요. 하나님. 자, 전도사님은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 입다는 암몬 사람과 이스라엘 중 어느 쪽이 옳은지 하나님께서 가려주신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공평하고 정의로운 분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도 하나님처럼 공평과 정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도 잘 썼겠죠? 오늘은 25일 스티커를 떼가지고 붙여줄게요.
자, 이제 다 붙였고 기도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입다는 암몬 왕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땅에 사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러나 암몬 왕은 입다를 무시했습니다. 하나님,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공평하신 분이라서, 하나님께서는 정의로운 분이라서 이스라엘이 옳은지 암몬 사람들이 옳은지를 판결해 주시고 이야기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처럼 저희도 공평하고 정의로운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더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모든 것을 다 의탁드리기를 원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큐티는 <laughs> 여기까지. 오늘 함께 이렇게 큐티를 해봤는데 오늘 하루도 힘차고 즐겁고 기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날씨가 조금씩 더 추워져요. 완전히 겨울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모두 감기 조심하고 그러면 옷 따뜻하게 입고 내일 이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